야, 우리 LT 식구들 또 이렇게 빼입으니까 진짜 예술이네.
야, 오늘 경리 진짜 연예인 같은데 오늘은.
저 원래 연예인이거든요.
아, 그렇지.
경리는 LTE가 좋니 스타 제국이 좋니?
스타 제국이요.
허허.
안녕하세요.
아, 우리 CIVA 비주얼 봐. 어? 완전 날개는 천사네. 아니, 이참에 날개는 천사 리메이크 속곡으로 가자. 어?
아, 상상만 해도 아찔하네요. 그 전에 어떻게든 도망쳐야 할 텐데.
근데 우리 다 같이 백정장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난 쪽팔려가지고 차에서 옷 갈아입었어 오늘.
90년대는 서로 백정장 입겠다고 난리였어.
어서 와.
그래 우리.
근데 지금 연습생들이 올 여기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이야? LTE 패밀리 사진이야. 그럼 와야지.
야, 근데 상민아, 넌 왜 옛날부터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걸 좋아한 거냐? 자기가 여기 진짜 거지다. 손들어.
다 내려.
다 내려.
내가 제일 거지잖아.
자식. 죄송합니다. 눈치 코치도 없는 놈들이야, 안마 니네는.
죄송합니다. 아, 어디야?
다 갚는 날, 그날 죽을 거야.
여기 나무 세 번 쳐요.
퇴퇴.
우리가 4대 기획사인 만큼 프로필 하나는 그중 가장 으뜸이어야 돼. SM 너무 사랑이 많아요.
무슨 도떼기 시장도 아니고 지금.
누가 누군지를 알아볼 수가 없어. JYP는 그냥 JYP야. 진영이 형만 되게 모던하게.
또 튀지.
우리는 그런 포커스 싫잖아요. 자, YG.
너무 시꺼매.
딱딱하고 경직돼 있고 이게 서로 모르는 사람 같잖아.
20년 전에 찍은 이 사진 너무.
너무 촌스러워.
야, 얼마나 분위기가 밝니?
아, 우린 약간 YG랑 적으로 흰색을 입은 거고.
적이라고는 얘기하지 마.
아.
자, 어쨌든 오늘 기념 촬영 왔으니까 빨리 한 장씩 찍고 가자. 야, 이거 왜?
오늘 빵빵이신데요, 형?
그럼 한 장씩 찍고. 이 노래 주인공 아니야?
아니, 근데 저 그때 없었을 때예요, 이거.
아, 아, 그래?
들어가기 전이니까.
아, 그랬구나. 아이고.
비 잘 있지?
<laughs> 네, 잘했어요.
김태희 씨는 잘 있나 모르겠네.
네, 아주 잘했습니다.
알긴 알아요? 김태희랑 B형?
봤어, 텔레비에서.
자, 복 선생이 이제 우리 LTE의 프로필 완벽하게 찍어주실 거예요.
CIVA랑 우리 여직원분들 같이 찍을게요. Go! 오! 하메마! 오! 멋있다. 오, 쿨! 쿨! 카메마! 쿨! 좋아! 1, 2. 수민 씨는 여기 이렇게 누워볼게요.
여기를요?
네. 자, 둘. 자, 오케이.